안녕하세요, 미니펭귄입니다. 오늘은 제가 유튜브를 보면서 생각한 게요. 내리야멘가? 그거 있더라고요. 근데 그거 보자니까 막 나무젓가락 두 개로 막 열심히 비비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그거를 해보려고, 따라해보려고 이걸 사왔습니다. 네, 이건데요. 이거 풍선 하나고 이거 두 개 네, 사왔어요. 일단 네, 이거는 쉽게 문방구에서 구입할 수 있는 겁니다. 칼라풍선 1. 네. 이게 무독성이라서 제가 샀고요. 일단 이걸 까가지고요. 제가 몇 번 썼거든요. 그래서 혹시 몰라서 그냥 내 거다. 시끄러운 것은 양해 부탁드리고요. 네, 이렇게 이게 손에 묻어도 되는 건지 일단은 묻어도 되는 건가? 한번 보겠습니다. 네, 보니까 손에 묻어도 되는 거네요. 네, 이거를 이렇게 짰는데요. 이제 비벼줘야 돼가지고 제일 먼저 이렇게 비비는 거예요. 이렇게 비비는 건데 비비다 보면 색깔이 약간 변할 것 같은데 잠시만요. 네, 시끄러운 것 점은 양해 부탁드려요. 다시 한번 말하니까 이렇게 하다 보면 색깔이 아마 변할 수도 있는데 안 변할 수도 있어요. 지금 이렇게 점점 굳어가는 것처럼 느껴질 텐데 이걸로 액괴 만들 수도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저는 딱 이게 액괴 늘어나고 네, 이렇게 늘어나니까 저는 좋다고, 액괴 만들기에 딱 적당하다고 생각하는데 네. 네.
벌써 3분이나 됐네요. 이거 아는데. 근데 이게 손에 묻는 게 아니었더라고요. 네. 이렇게 해보니까 잘 늘어나지는 않고요. 약간 굳어가지고 그런 건가 봐요. 네, 잠시만요. 어떻게 보면 연 만드는 것 같아요. 그 호박연 만들기 봤는데 이렇게 만들고 있더라고요. 지금 이걸로 액괴를 만들어 볼까 생각 중인데요. 근데 액괴가 만들어질지 저도 모르겠어요. 제가 지금 맨날 동영상을 찍다 보면은요, 무언가가 액괴가 만들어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많이 나거든요. 네, 소리 나는 점은 이해 부탁드리고요. 이렇게 이게 겉에도 안 묻어가지고 아주 깔끔합니다. 이게 처음 만들 때만 약간 이렇게 묻습니다. 일단 얘가 다 만들어졌긴 한데요. 제가 생각했을 때에는 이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어요. 얘는 그냥 풍선 이렇게 누르면 풍선인가 생각하고 그냥 샀는데 일단 네리아메처럼 완성이 됐습니다. 이게 잘 보시면 랩도 가능합니다. 불어볼까요? 풍선이니까 불릴 것 같아서. 이게 약간 얇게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네, 이게 이렇게나 풍선이 부러질 줄은 저도 몰랐긴 했네요. 이게 접착력이, 어? 어? 헐. 다시 쓸 수 있겠나? 헐. 랩이 돼버렸다. 네, 제가요, 이걸 떼어서 안 되겠다. 일단 이거는 이것으로 이 칼라풍선 만들기는 여기까지였습니다. 안녕.